근데 검정색만 딱 쓰기보다는 나이프로 색을 섞어보려고 깨끗이 닦았습니다. 유화물감들이 굳어져서 붙어있기 때문에 칼로 긁어냈어요. 안녕하세요, 샤샤샥입니다. 오늘은 검정색 없이 검정색 만들어 보기 해보려고요. 제가 검정색을 만들때 주로 쓰는 다섯 가지 색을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Ultramarine Blue, Viridian, Crimson Lake, Olive Green, Burnt Umber, 이 다섯 가지를 이용해서 느낌이 조금씩은 다른 검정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림을 그릴 때 이제 그림이 단순하게 보이지 않으려면 이런 검정색의 표현이 좀 중요합니다. 검정색이라고 인지를 했다고 해서 너무 검정색처럼만 칠을 하면 그림이 좀 단순해지거든요. 사물이라든지 아니면 대상에서 검정색이 보이는데 그 부분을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면 검정색인데도 약간의 다른 색이 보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주변의 빛에 의해서 뭐 푸른기가 돈다거나 아니면 주변에 붉은 사물이 있어서 그게 반사돼서 붉은기가 좀 돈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완전 검정은 있을 수 없거든요. 그런 걸 잘 표현해주면 어, 그림이 훨씬 더 단순해 보이지 않고 회화스러우면서도 잘 그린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세련돼 보입니다. 가장 먼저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조색 방법인데요. 이제 나이프로 섞어서 그리거나 그러진 않고 이번에는 이제 섞는 걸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이프를 사용하고요. 실제로는 붓으로 바로 섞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맨 처음에 Ultramarine Blue, Burnt Umber, Ultramarine과 Burnt Umber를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도 어느 정도 이제 검은 느낌이 나요. 여기에 Crimson Lake를 약간만 좀 섞을게요. 그러면 보라색 빛이 올라오는데 어, 이 느낌을 좀 본 다음에 저는 다시 Ultramarine이랑 Burnt Umber를 좀 더 섞을게요. 이 색 조합은 어, 약간 푸른기가 보이는 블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색이 뭉쳐져 있는데 보면 진짜 검정색 같죠?
이거를 일 번 검정. 그리고 두 번째 자주 쓰는 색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되게 쉬워요. Crimson Lake랑 Viridian입니다. 빨강이랑 초록은 보색 관계잖아요. 이 두 색을 섞어주면 금방 블랙 느낌이 납니다. 뭔가 이 색 조합은 되게 냉정한 블랙 그런 느낌이에요. 차가운 느낌? 되게 급하게 빨리 블랙 표현을 하고 싶고 그럴 땐 여러 색을 섞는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제 이 두 색만 섞어주면 이렇게 검정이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두 번째 조합. 세 번째 조합입니다. 역시나 울트라마린 그리고 burnt umber 먼저 섞어주시고요. 여기에 올리브 그린을 좀 섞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부드러우면서도 좀 먹먹해 보이는 블랙이 돼요. 항상 블랙을 만들때 중점을 두는 거는 색을 섞을 때 한 색이 너무 튀어 보이지 않도록 잘 섞는 게 중요하지만 그래도 내가 의도한 느낌이 나게끔. 이게 되게 좀 어렵네요. 제가 설명해도 원하는 느낌이 나왔습니다. 뭔가 쨍한 느낌은 없지만 좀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좀 차분해 보이는 검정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붉은기가 좀 보이는 블랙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울트라마린과 Crimson Lake 섞어주시고요. 여기에 Viridian을 좀 섞겠습니다. 음, 레드를 좀 더 가미해 볼게요. 원하는 느낌이 잘 안 나네요. 좀 레드 섞고 burnt umber 좀 섞어볼까요? 음, 이제 좀 제가 원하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 검정을 만들어 봤어요. 뭉쳐있으니까 멀리서 보면 진짜 검정 같죠? 하지만 색들을 조금씩 이제 펴보면 약간 이런 그 검정 안에 느낌이 조금씩 나옵니다. 울트라마린이 좀 많이 보이는 검정이고요. 두 번째는 얼핏 Prussian blue 느낌이 좀 나는 검정이죠. Prussian blue는 쓰진 않았지만 이런 느낌이 나고 되게 좀 차가운 느낌의 검정이에요. 그리고 음, 이 색은 이렇게 펴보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검정에 좀 가장 가깝게 보이네요. 그래도 자세하게 보면 올리브 그린의 느낌이 조금씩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마지막에 만든 색은 피니까 보라색이 많이 보이네요. 제가 그림 그릴 때 이런 계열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약간 어, 레드랑 보라빛이 좀 많이 보이는 느낌을 좀 좋아하기도 해서 이런 느낌도 또 만들어 봤습니다.
뭉쳐있을 때는 다 검정으로 보이지만 펴보면 느낌이 조금씩 다른 걸 볼 수 있죠. 제가 만드는 방법이 딱 정해진 정답은 절대 아닙니다. 각자 만드는 다 패턴은 다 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그림을 그리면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자기만의 색 만드는 방법을 당연히 터득하실 거고요. 제가 이 검정색을 만드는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댓글에 이제 검정색을 써도 되냐는 그런 댓글이 있어서 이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당연히 검정색을 쓰셔도 되고요. 근데 검정색만 딱 쓰기보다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느낌의 색을 만들어 본 후에 여기서 더 어둡게 만들고 싶으실 때 검정을 섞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것도 잠깐 해볼게요. 지금 옆에 짜놓은 색이 아이보리 블랙이고요. 제가 만든 색에다가 검정색을 살짝만 섞어주시면 진하기 정도를 더 조절하실 수 있고, 이거를 이제 옆에 발라보면 확실히 더 진해진 게 보이시죠? 그래도 자세히 보면 먼저 만들었던 그런 바이올렛 기운을 느낄 수가 있어요. 보이실까요? 약간의 이 바이올렛 느낌이 살짝 가미된 게 보이실 거예요. 내가 좀 의도하고 싶은 색을 먼저 만드시고, 그리고 나서 진짜 검정색을 섞어주시면 더 좀 예쁜 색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검정을 표현하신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도 뭐 이렇게 색 섞는 법을 배우진 않았어요. 선생님들이 색은 이렇게 섞는 거야 절대 가르쳐 주진 않고요. 그냥 <laughs> 뒤에서 색 단순하게 쓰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시면 그렇게 안 쓰려고 계속 색을 섞어서 연습을 했던 거죠. 그래서 딱 그림 배울 때는 뭐 정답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계속 그리면서 자기의 노하우가 쌓이는 거라서 지금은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